아트뉴스의 Stacey입니다. 아트부산 그 후. 국내외 최정상 갤러리 32개국의 133개 갤러리가 참가하였는데요. 해외 갤러리 32곳 중 21곳이 첫 참가, 이 중에서도 눈에 띄는 이란의 갤러리도 있었습니다. 미쳤다 싶은 흥행 열풍, 오픈 전부터 긴 줄. 아트부산이 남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국내 미술시장이 역대 최대의 호황기를 맞았습니다. 1조 원을 눈앞에 두고 있고 아마 곧 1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예술경영지원센터의 집계에 따르면 2021년 미술시장이 9,157억 원 규모로 성장했다고 합니다. 아트페어의 매출이 1,543억 원가량이었고요. 코로나19 이전인 2019년에 802억 원이었던 거에 비하면 거의 2배가량의 성장을 하였습니다. 국내 아트페어의 양적 팽창이 아주 큰 이유로 꼽히고 있는데요. 2021년에는 무려 77개의 아트페어가 개최되었고요. 이 중에서 신규 아트페어는 32개나 돼서 전체의 42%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2020년에 35개가 열렸던 거에 비하면 2배 이상이 늘었고요. 올해만 해도 5월 중순인 지금 15개의 신생 아트페어가 개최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아트부산에는 총 10만 2천여 명 정도의 방문객이 있었고요. 예상 매출액이었던 600억 원을 훌쩍 넘긴 약 760억 추정의 역대 최고의 매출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는 작년 350억 원으로 역대급 실적이다라고 했었던 금액보다도 2배를 훌쩍 넘긴 매출인데요. 이를 주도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미술시장에 대한 관심이 MZ세대로 확장되었다는 것입니다. 기성 작가들 뿐만 아니라 또래의 젊은 작가들, 그래서 비슷한 공감 가는 감성과 이야기를 가진 작가들에게도 많은 관심층이 넓어졌는데요. 오픈 첫날 MZ 작가들의 작품이 줄줄이 팔리면서 몇몇 참가 갤러리들은 솔드 아웃 행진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많은 예약 주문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몇몇 갤러리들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비드 호크니의 가로 8.7m에 달하는 대형 작품을 가져옴으로써 많은 관심을 끌었었던 첫 진출한 시카고 기반의 리처드 그레이라는 갤러리는 대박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이 작품은 무려 6억 4,300만 원에 판매가 되었고요. 50억대의 피카소 작품 남자의 얼굴과 앉아있는 누드라는 1964년의 작품은 예약 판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애프터 세일이 진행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우메 플렌자의 청동 두상도 5억 원대에 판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요즘 국내 미술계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타데우스 로팍도 8억 원에 달하는 안토니 곰리의 신작 스탠딩 조각을 판매하였고요. 요즘에 국내에서는 원본을 구하기 너무 힘든 알렉스 카츠의 회화도 다수 판매가 되었고, 맨디 엘사의 그리고 국내 작가인 이불 작가의 작품들도 솔드 아웃 했다고 합니다. 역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탕 컨템포러리 아트라는 갤러리에서도요, 우웨이가 완판되었고, 얼마 전에 국립현대미술관에서도 작품 전시를 했었던 아이웨이웨이의 Hanging Man 작품도 2억 원대에 판매, 자오자오의 회화 스카이 작품도 두 점이 각 1억 원대에 판매가 되었고요. 주진스의 대부분도 판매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저도 많은 관심을 가졌던 최근 서울의 갤러리를 오픈한 Paris Projects라는 갤러리입니다. 전면에 내세웠던 더나 후앙카의 회화 4점, 그리고 에드 미뉴리티의 대형 회화 2점을 포함한 부스 내의 대부분 작품들이 판매가 되었고요. 리처드 케네디, 라파 살바레스, 그리고 마누엘 솔라노 등의 베를린에 위치하고 있는 작품들도 다양하게 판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나 특별전인 Experiment에 전시된 어스틴 리의 상징적인 대형 회화 작품도 이 지역의 프라이빗 컬렉션에 소장되었다고 합니다. 요즘 MZ세대의 collecting이다 라고 하면 art flex라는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는 기성세대에 고민하면서 신중하게 작품을 선택했던 거에 비해서 쇼핑하듯이 좀 더 빠르게 원하는 작가들의 작품을 collecting한다 라고 좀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신진 작가들을 띄우는 역할도 MZ세대 컬렉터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대표주자인 포스트 박수근이라고도 불리는 84년생 화가 김희수 작가가 있는데요. 김희수 작가님의 갤러리 애프터눈 대표이신 김아민님에 따르면 오픈과 함께 VVIP들이 2시간 반 동안 줄을 섰다고 합니다. 3040 컬렉터들이 모두 3시간 만에 총 121점에 달하는 작품들을 솔드 아웃 시켰다고 하는데요. 50만 원인 드로잉 100점, 호당 30만 원에서 시작하는 캔버스 작품 21점이 완판되었다고 합니다. 호당 30만 원이라고 하면 보통 기성 작가님들의 금액이라고도 할 수 있을 만큼 결코 저렴한 금액은 아닌데요. 역시나 art flex를 보여주는 MZ세대답게 주저없이 collecting을 해서 3시간 만에 모두 완판을 기록했습니다. 국제갤러리의 솔로 부스로 가보면요. 88년생의 이희준 작가도 역시 인기가 있었습니다. 이 역시도 MZ세대를 대표하는 작가라고 볼 수 있는데요. 300만 원에서 4천만 원에 달하는 회화 작품 7점, 크고 작은 회화들이 5분 만에 팔렸다고 하고요. 메인 부스에 있었던 너무나 유명한 근현대 작가 유영국 작가님의 작품도 14억 원, 하종현 작가님은 8억 원, 우고 론디노네의 작품 역시 대형 페인팅이 3억 원에 팔렸다고 합니다. 갤러리 현대에서는 정상화, 이강소, 이건용, 김민정 작가님들 작품들을 완판했고요. 학고재 갤러리 김현식 작가의 입체회화 9개가 한 세트였었던 이 작품도 첫날 모두 솔드 아웃 되었다고 하는데요. 제가 들은 바로는 한 분께서 약 2억 원이 좀 안 되는 가격에 모두 가져가셨다고 합니다. 백남준 작가님의 1994년 비디오 아트인 Internet Dweller 역시도 13억에 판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리안 갤러리에서는요, 김택상, 남춘모, 윤희 작가님의 작품들이 첫날 매진이나 예약 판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길이구 갤러리에서는 고 권옥연 화백의 손녀, MZ세대의 트렌드를 반영하고 그림과 조각의 공감대를 형성해서 요즘 많이 떠오르고 있는 1990년생인 권하나 작가의 작품들이 일찌감치 품절되었다고 합니다. 많은 MZ 컬렉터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갤러리 스텐 역시 첫날 전시한 작품의 90% 이상을 판매하였다고 하고요. 30살의 김둥지 작가, 아신, 백향목, 제임스 진 등의 다수 작가의 작품들도 완판되었다고 합니다. 가수 장기하, 소설가 김영하의 책 표지를 디자인해서 더 인기가 많아진 엄유정 작가의 작품들도 많은 MZ세대에게 인기를 얻으면서 이미 collecting이 되었거나 상당수가 구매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갤러리 구조에서는요, 이세현 작가의 회화 작품이 국립현대미술관에 판매가 되었고요. 캐스퍼 강의 신작 열점 역시 완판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아트부산의 큰 성공 요인 중에는 물론 MZ세대의 늘어난 아트에 대한 관심도 컸습니다. 하지만 이에 더불어서 풍성한 볼거리를 많이 제공했다는 것도 플러스 요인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작품을 거래하는 장인 fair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어스틴 리, 강희연, 장프루베 같은 미술관급의 작품들을 볼 수 있는 Experiments라는 장소들이 많이 등장을 했고요. 그리고 Conversations라고 해서 강연들도 많이 열렸었는데 그 강연들은 특히 요즘 시장을 반영한 NFT에 관련된 강연들이 또 많았습니다. 그래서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했다는 게 정말 크게 작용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번에 처음으로 10개의 갤러리 부스에 디자인비를 지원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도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부스 디스플레이에 대한 퀄리티를 많이 높였습니다. 저도 그리고 무엇보다도 넓은 통로, 넓은 통로, 그리고 초대형 관람객 벤치를 데이비드 호크니의 그 거대 작품 앞에 배치함으로써 그 호크니 작품에서도 벤치에 앉아서 작품들을 관람하는 사람들인데 그 안에 내가 마치 들어간 듯한 벤치에 앉아서 또 하나의 작품을 관람하는 그런 경험을 줄 수 있는 의자 배치까지 있었기 때문에 단순히 쉬어가는 공간뿐만 아니라 조금 더 재미있는 흥미 요소까지 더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설치 환경에서도 호평을 받으며 아트부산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관심이 있는 작가나 작품에 대해서 문의했을 때 국립현대미술관에 판매되었어요 라는 말을 여러 번 들었습니다. 작가 자체의 입장에서도 국립현대미술관에 내 작품이 소장되었다 하면 좀 큰 영광으로 기쁘게 생각을 할 텐데요. 왜냐하면 미술관이라는 것도 물론 소장되었을 때 가치가 있지만 특히나 국립현대미술관이다 라고 하면 세금으로 운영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이 작품이 멋지다 또는 이 작가가 요즘 인기가 있다라는 이유로 작품을 구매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미래를 좀 더 보면서 작품 구매를 할 텐데 이 작가의 작품이 앞으로 쭉 한국 미술사에 뭔가 큰 획을 그을 만큼 의미 있는 작품이 될 것 같다 싶을 때라든지 아니면 지금 현재의 작품도 그렇지만 앞으로 쭉 이 작가가 활동을 할 이 모습을 좀 지켜보고 싶다, 미래가 좀 더 촉망되는 작가다 싶은 생각이 들 때 보통 작품 구매를 해서 소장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작가 자체에게 큰 영광입니다. 더불어서 소장한 사람 입장에서도 이 작가의 다른 작품들이겠죠. 를 소장한 사람 입장에서도 아, 이렇게 많이 인정받는 작가의 작품이 나에게도 있다라는 그 뿌듯함이 더 커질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문의를 했었을 때 이미 판매가 되었어요 라는 말을 들으면 보통 많이 속상했을 텐데 이번 같은 경우는 아, 속상하지만 뿌듯하다 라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국립현대미술관에 소장된 작가님들의 작품들이 이번에 좀 여럿 있었던 것 같고요. 약간 어떤 생각이 또 들었냐면 제가 다년간 페어를 다니고 갤러리를 다니고 많은 미술 관련 공부를 하고 나름 즐기면서 이 안목을 키웠던 게 아주 아주 미세하게나마 조금이나마 키워졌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뿌듯한 경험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은 아트뉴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자, 그러면 이렇게 요번에도 볼 수 있었던 MZ세대의 art collecting 열풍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에 대해서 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 아이고, 쉽지 않아, 쉽지 않아.